와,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저희들은 약초 산행을 떠나봅니다.
가시오가피.
어,
이거 쌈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거 어린 걸로 삼겹살 구워서 먹으면.
아, 아 그래요?
참, 이거 누가 보면은 이거 씨, 산삼인 줄 알 거 아니야 이게. 우와 이랬는데 가시오가피가 되겠어요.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바닥에 조그만 이게 순 올라올 때는 헷갈리는 거예요.
어, 산삼으로.
그렇지. 이거 이거 산삼인 거잖아.
어, 헷갈려 이거.
삼삼 바샷 같아요.
야,
야, 힘받다 했는데 가시오가피야.
그렇지.
이런 이런 가시오가피 나를 속이다니. 그 느낌 아세요?
저, 저,
자, 무언가를 찾기 위한 노력. 멀리 봐라. 그러면 보일지어다. 순간 보고 한번 보여주세요.
깊은 산에서 자라고 있는 소고기라고 불리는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제 눈에는 고사리가 안 보여요. 와, 이거 올라왔다.
어, 어, 어,
야, 제가 따볼까요, 여러분? 자, 고사리.
응.
야.
딱 꺾이는데 꺾으면 돼. 자, 이렇게.
음, 자, 어, 보이시죠? 고사리 채취했습니다. 와, 깊은 산골. 아, 공기 너무 좋아요. 아, 최고입니다.
손 탔는 게 아니라 형님, 여기 다 사람들 다 꺾으러 다닌대요. 꺾었다고 고사리가 없간디.
많이 있네.
고사리는 혈관 건강, 골다공증, 변비 해소, 피부 미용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임산물이죠.
야, 고사리가 쭉 올라왔어. 우와.
여기 봐봐요.
네.
여기 요렇게.
또 쉽게 구할 수 있어 먹기도 쉬운데요.
여기 다 올라오잖아. 올라오잖아.
이 시간에는 고사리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어, 어, 땅 뜨고. 여기 올라오고. 어?
음, 너무 많다, 이게.
그리고 여기 봐봐. 이쪽, 이쪽에 여기.
이야, 고사리 밭이다.
여기 전부 고사자.
우와.
다 올라오잖아 지금 여기.
예.
다 올라오고 있잖아.
형님, 신봤다.
신봉은 아니고.
<laughs> 고사리 밭.
봐봐, 이쪽에 밟을 수 있으니까 잘 보라고.
조심해야 돼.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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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사리 올라오는 것 봐.
여기 봐봐요. 예. 여기 봐봐요. 여기도.
이야, 다 올라오고 있네.
여기도 여기도 다 올라오잖아 지금 여기. 여기 하고 이쪽에도 봐봐 다
어머, 여기 아니 고사리 밭이야. 오월 중순인데 불구하고 이 고사리가 <gasps> 여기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그거 고사리고 저쪽에도 고사리고 발 잘 뛰라고 역시 고사리고.
이야, 다 고사리 여기.
그러니까
야, 형님, 빨리 이쪽에 꺾어. <laughs> 고사리가, 오, 밟을까봐 조심해야겠어요.
예.
자, 그러면 고사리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근데 채취하는 것도 안 보여. 어, 여기 있다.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음. 야, 이거 뚝 끊어지는 소리가 너무 좋네요.
아, 여기도 있고 네.
한번 들어보세요. 고사리.
네. 네. 여기도 있고. 요, 요렇게 어린 거는, 너무 어린 거는 놔둬. 좀 더 올라올 때까지.
네, 이거 살려놓을게요.
예. 요, 요거는 꺾고, 요거는 꺾고.
야, 여러분.
발, 발 잡아라. 요 옆에 있잖아.
어? 안 보여. 어, 여기 있다. 와.
눈앞에 두고 찾고 있어요.
혈관 건강. 고사리에 있는 칼륨 성분이 체내 속 나트륨을 배출하는 역할로 혈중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춰준다고 하지요. 골다공증. 고사리에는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 골다공증 예방과 뼈를 튼튼하게 하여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좋지요. 변비 해소. 식이섬유와 무기질이 풍부하여 장 운동을 촉진시키고 배변 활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대박.
다이어트. 백 그램당 이십이 칼로리로 낮은 열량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지요. 피부 미용. 고사리에는 비타민 씨가 풍부하여 피로회복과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준다 합니다. 눈 건강. 고사리에는 눈을 튼튼하게 해주는 비타민 에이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거 고사리 이야. 이렇게 꺾었는데 불구하고 계속 고사리가 있어. 허리 좀 피고.
여기도 꺾고 빨리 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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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다 부다 부다.
알았어, 알았어.
요 앞에 봐라. 아, 밟았잖아 지금 고사리를.
어, 있구나.
단디 하라고.
우와. 야, 이거 여기를 숨겨놓고 왜 이제 알려주는 거야? <laughs> 에? 저번에 와가지고는 막 산 빙빙빙 다 돌려놓고.
거기는 세발 고사리.
여기는 근데 무기가 근수가 나갈 것 같아요. 숨어있는 것 봐. 대박, 대박. 아, 지금.
뒤에 그 고사리 있잖아. 여기 전부 고사리잖아.
<laughs> 여기도.
빨리 꺾어라.
<laughs> 우와.
그 뒤에도 있네. 옆에 그 가시덤불 밑에 한 게 있고.
안 보여.
눈 떴다 뭐하노.
어.
아이고 이 사람아. 눈 떴다 뭐하노.
어.
이거 봐라.
어.
이거 봐라 이거.
어.
응?
아, 굵어요. 이 고사리. 세발 고사리가 아니야.
이거는 옴고사리.
어, 고사리. 야. 야, 좋은데요? 오지다, 오죠. 젤라다 바로 오지다, 이제 오지다. 와. 야, 튼실합니다.
양파망을 꺼내야 되겠는데? 이거 봐라. 고사리 이렇게 밟고 다닌다니까. 이 봐봐라 이거.
음.
응?
알았어, 알았어.
취나물이 찍고 있잖아.
취나물이에요?
응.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아름아름 위에 순 보드라운 거 하는 거지 뭐. 그래서 산나물이 비싼 거예요. 어쩐지. 나무를 이렇게 조금씩 가리면서.
야, 취나물. 오월 중순인데 이렇게 취나물 뜯고 있습니다.
예, 잎사귀는 빨.
향 좋잖아.
향이 좋아요?
좋잖아.
차차. 약초산행. 아, 너무 공기가 좋습니다. 피톤치드가 그냥 막 팡팡팡팡 내 몸에 막 그냥 팍팍팍팍 가슴에 꽂히고 있습니다. 어, 이런 기분 아시나요? 산림욕 하는 이 마음, 필링 그 자체입니다. I'm feel good.
몇십 년을 산에 다닌 사람도 목 캐는 걸 갖다가 뭐.
저 전방 지피 쪽에는 많아요. 지리밭 안에. <laughs> 어.
지뢰받아네? 목숨 걸어야 되네, 그러면.
그렇지.
이런 게 바닥에 깔려 있으면 그러는 거야. 뭐가, 뭐가 기다려.
다 오, 가시오가피가 어마어마하게 많네, 이쪽은. 이렇게
말굽버섯이라도 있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서 모든 걸 내려놓고 산과 함께 자연과 함께 마음을 다 흡수하는 그 마음.
아니, 끝나는 거 봤는데.
야, 정말 죽입니다. 죽여불어라. 아, 끝내줘 불어라. 오, 보세요. 이 숲, 이 숲을 보세요. 이 아름다운 곳에서 여러분이 잠깐 머물러 있으면 정말 정말 이 머리가 뻥뻥 뚫린 기분, 가슴도 뻥뻥 뚫리고 마음속에 모든 고뇌를 내려놓는 순간 저희들은 행복이라는 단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요? 경북 영양 깊은 첩첩산중 안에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